자, 엠벤처투자는 보면은 자, 추세가 하락 박스의 흐름을 보이다가 저점이 완만해지면서 수렴 끝으로 가는 모습이네요. 자, 현재 돌파 기대감이 나올 수 있는 구간과 동시에 매물 피로감이 맞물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현 구간에서 대응 시나리오를 잡아봤을 때 돌파하는 파동을 확실히 확인하고 나서 몸통으로 잡아주는지 체크하고 눌림 타점, 그리고 현재 크게 리스크 따르는 자리는 아닌 만큼 돌파 기대감에 단타 타점, 또한 애초에 수렴 하단부까지 열어두고 1분할, 2분할 들어가겠다 라고 보는 스윙 시나리오로도 볼 수 있으니까 각자 본인 성향과 맞는 시나리오대로 대응 방향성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도기연은 며칠 전에 봤을 때 이격이 좀 떠서 리스크 관점상 눌러주는 영역에서 접근하는 시나리오로 보는 게 좋았는데 현재 변곡의 흐름이 나오면서 강한 지지를 받고 있네요. 일단 금일 캔들 중심으로 4,920원 가격 구간은 이탈해서 안 되기 때문에 숏포지션 잡는 분들의 손절 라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가 단기적인 매물 구간을 뚫어 올리면서 이제 위로 열려있는 상황인 만큼 이제 N자형 파동으로 이어질지 혹은 수렴 박스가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인 만큼 일부 소액 정도는 손절 라인 이탈 전까지 1차 매수 접근해 볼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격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짧게 보고 접근하는 관점과 애초에 분할 시나리오를 잡고 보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관망하는 스탠스로 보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 대응이 어렵다 하시면은 그냥 관망 정도만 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양파일은 며칠 전에 말씀드린 종목이네요. 자, 동양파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자, 마찬가지로 자, 먼저 추세를 보면 어떤가요? 자, 큰 그림이 하방 추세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다만 최근 거래량 동반된 캔들이 나오면서 돌파 시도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누군가 돈을 쓰면서 파동을 이루는 흔적을 나타낸 만큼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영역이고, 3,150원 정도를 손절가로 보면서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 영역을 잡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탈하게 된다면 하방 수렴이 가속화될 수 있고 낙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평단을 손절가와 가깝게 맞춘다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서 종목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매도는 대략 한 3,900원 정도 위로 조금씩 물량 줄이면서 수익 챙겨가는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후에 돌파하는 파동이 나타나고 나서 눌러주는 구간에서는 또다시 신규로 타점 볼 수 있는 영역이 나오니까 이 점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0월 31일 당시 누군가 돈을 쓰면서 파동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3,150원 가격 구간 이탈 전까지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매도는 3,900원 위로 물량 줄이는 관점 잡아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금일 상승폭을 끌어내면서 일단 저항에서 힘겨루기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장기 추세에 전환이 없기 때문에 일부 매도 시선을 가질 가격 구간 말씀드린 것이고 추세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눌러주는 영역에서 또다시 타점 나올 수 있는데 대략 3,600원 정도에서 1차 타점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또한 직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돌파하는 캔들이나 파동 이후 눌러주는 영역에서 신규 타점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각자 맞는 성향대로 비중 조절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오랜 기간 장기 이평선 아래에서 위치해 있다가 최근 바닥권에서 거래량 동반된 파동을 이루며 매물 구간을 잡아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만 단기적으로 상승폭을 크게 끌어올린 만큼 이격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현 구간은 비중 조절에 초점을 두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흐름 보면은 우선적으로 한 5,300원 가격 구간을 잡아주기 전까지 흔드는 변동폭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분할 매수 영역을 넉넉하게 가져가셔야 하고, 잡아주고 지지받으면서 안착할 때 신규 타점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잡아준 이후에는 전 매물 구간인 한 6,100원 정도 위로 열어두고 볼 수 있으니 롱런 관점상 분할 매도 가격 구간 체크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일진공은 돌파 영역이네요. 자, 현재 충분히 바닥권에서 최근 수상한 거래량이 동반되며 매물 구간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가격 구간을 몸통으로 확실하게 잡아주는 것이 중요해 보이고, 잡아준다면 구간에서 안착할 때 신규 타점이 될 수 있고 상승의 파동이 더 강해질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돌파 타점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지만 큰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 이격이 벌어진 만큼 진입 시나리오 자체를 단타 스윙 같이 보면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기에 분할 생각해서 비중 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구간은 이 직전에 매집봉 튀었던 구간에서 1차 분할 접근하면 될 것으로 보이고, 수익 챙기면서 남은 물량만 홀딩 포지션 유지하면서 종목 바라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가격 구간을 종가상 잡아주지 못하면은 흔드는 변동폭이 더 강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차원에서 말씀드린 것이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신양회는 이틀 전에 말씀드린 종목이죠. 자, 성신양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우선 관심 가질 영역에 주가가 위치해 있네요. 자, 최근 거래량 동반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어오던 장기 추세에 돌파가 나왔어요. 그 이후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인데, 현재 매수 영역으로 보이고 손절가가 9,300원 구간 정도로 보입니다. 자, 일단 직전 언덕 구간까지 소화한 흔적도 있고 단기적으로 견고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조만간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손절가 이탈 시에는 거래량 터진 기준봉의 시가 부분까지 열어둬야 하는데 손절폭이 커지기 때문에 애초에 분할 시나리오 잡고 접근하는 포지션이 아니라면 현재는 손절폭 짧은 메리트로 보셔야 되고 올라오면 다시 잡는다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관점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선 직전 언덕 구간에서 1차 매도 구간 잡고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 돌파된 파동이 나온 부분에 대한 조정 과정 상황이고 당시 9,850원 구간에서 매수 영역이다. 견고한 바닥을 다지는 상황인 만큼 조만간 다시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언급드렸는데 당일에도 큰 상승이 나왔지만 추가적으로 오름세를 키우면서 금일 장기 이평선을 돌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일단 현재 주가의 위치가 장기적 관점에서는 크게 리스크가 있어 보이는 구간은 아닌데 단기적으로 상승을 끌어올린 부분에 대한 진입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다시 신규 매수를 보시는 분들은 10,700원 정도 아래로 1차 타점을 잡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울러 현재 흔드는 변동폭이 커질 수 있는 영역인 만큼 비중 조절에 초점 두시면서 매매 시나리오 잡아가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